안녕하세요, 조이스터입니다. 우리는 아, 연천의 세계 캠핑 체험존에 와 있어요. 자, 여기는 아, 인디언, 인디언 캠핑. 여기 인디언 캠핑존. 그리고 저 위에는 풍차동도 있습니다. 저기는 펜션이에요. 여기 몽골 텐트도 있고, 어, 또, 음, 저쪽에 있네.
음. 어, 저쪽에 몽골 텐트 있다.
그리고 케라반.
음.
어, 어, 케라반은 또 막 공룡 모양도 있고 강아지 모양도 있고, 어, 재밌는 모양이 또 있어요.
케라반은 저쪽에 있었잖아. 아.
아이들 좋아하는.
음.
근데 캠핑장에서 캠핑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캠핑을 또 싫어하는 분도 있어. 그래서 여기는 펜션도 있습니다. 펜션.
음.
우리가 펜션에 묵을 예정이에요.
어.
인디안 캠핑장. 캠핑장. 아,
인디언 텐트 맞아.
이것도 재밌겠다, 그지? 어, 아, 음, 안에는 뭐 못 보지만 이렇게 인디안 텐트가 <laughs> 좋아 엄청 많아.
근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음. 내부는 어떻게 생겼을까 되게 궁금하긴 하다.
몽골 텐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몽골 캠핑, 몽골 텐트. 아, 이색적이겠는데.
아, 여기는
여기는 세척장. 아.
아,
그리고 샤워실이 따로 있습니다. 여름에 오면 여기 겨울 샤워도 되겠다.
그렇지, 여기서 해야 되는 거야.
어. 여기 샤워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야, 저거 뭐야? 공룡? 둘리? 어, 공룡 펜션. 야.
네. 되는 거래.
아, 이거 사용. 공룡 케라반. 어.
얘가 얘가
음. 둘리 둘리 빙 같다고 내려와. <laughs> 야, 뒷다리가 숑, 앞다리가 뽕, 뒷다리. 네, 공룡 keravan.
어.
자, 여기가 놀이터로 돼 있는데 여기가 물놀이장이에요. 여름에는 여기가 물이 차여집니다. 이렇게.
애들이 정말 좋아하겠다.
어. 자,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면 요쪽 여기 관리 사무실이 있어요. 카페, 이 층은 카페고 이 안으로 들어가서 관리사무소에서 키를 받아오면 됩니다. 네, 여기가 관리사무소네요. 관리사무소. 키를 받았습니다. 띵. 연천 세계 캠핑장. 우리가 지금 예약한 데는 여기 임진 펜션이거든요. 여기가 현위치니까 차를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탄 펜션. 펜션. 한탄 펜션은 요렇게. 아, 여기도 예쁘네. 자, 임진 펜션 일 호 왔습니다. 띠디디. 여기.
와, 우리 일 호예요?
<laughs> <laughs> 여기는 일 호, 여기는 이 호.
<laughs> 일 호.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어, 우리는 일 호, 일, 일.
일 호, 일 호, 일 호.
우리는 넘버원 아니면 안 해.
그렇지, 우리는.
그러면 이 펜션 한 동을 통째로 쓸 수가 있어요.
너무 좋네요.
이야, 좋아 좋아. 통째로. 펜션 건물이고 한 동으로 돼 있고, 여기 바베큐 먹을 수 있게 이 펜션, 펜션 바로 앞에 바베큐장이 따로 있어요. 예. 뭐 바베큐를 해 먹어도 되고, 그냥 뭐 맛있는 음식을 여기서, 어, 밖에서 야외에서 즐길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바베큐, 바베큐 할 수 있게 이렇게 시설 딱 갖춰져 있어요. 어우, 좋아 좋아. 아, 우리 임진 펜션 일 호, 일 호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라라라
띠리리리.
따라라라 따라 라 따라 나라라라 따라라라
어, 새집 냄새. 이거 이제 주-, 꺼내야죠. 남자 거 하나, 여자 거 하나. 이야, 대박이다. 오,
따라라라 따라
야, 오, 예, 진짜 좋다.
따라라라.
임진 펜션 시설물들을 한번 쫙 볼까요?
네, 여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리빙 룸입니다.
쫙! 리빙 룸, 거실.
네, 왜냐면 앉아서
한국, 한국말로 거실. 어, 어, 여기 있다.
티비를 보고, 아, 또 여기 또 세심한 배려가 있는 게 여기 보세요.
어. 촥, 어.
이 모서리 찍히지 말라고 이렇게 붙여주셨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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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아이고야, 이거.
이거는 이렇게 수리가 필요한데요.
<laughs> 아, 그러네.
이렇게 딱 여기 많이 부딪혔나 봐요. 모서리마다 이렇게 해주는 아주 세심하네요.
근데 여기 딱 올라가는 게 또 독특하다. 이렇게 탁 올라가서 보면, 어, 침실이 있어. 어.
침실이 또 좋은 게 이게 이 인용, 이, 사인용을 쓰는 거기 때문에 여기 또 여유분에 침구가 딱 있는 거지.
음. 어, 이제 두 명이면 요거 딱 쓰면 되고, 어, 또 가족이 더 오면 요거 깔고 여기서 편안해.
그치. 응. 네, 그러네요.
아, comfortable.
가족같이.
예.
한국말 쓰세요.
계속 하-, 했던 거 영어로 계속 쓰지?
여기는 옷을 거는 곳이겠죠?
comfortable. 예. 어, 옷장.
이제 좀 잠깐 화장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약간 팽.
띠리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디리띠. 어, 여기 진짜 깨끗하다. 진짜, 오, 놀래, 놀랬다. 아, 진짜 깨끗한데?
드라이기.
아, 드라이기 있었네.
오, 다.
이거 진짜 필요한 거예요. 왜냐면 나같이 여자들은 꼭 필요한 이게 없으면 갖고 다녀야 되고, 나도 오늘 갖고 왔거든.
그치.
없는 줄 알고.
아, 있네.
있네.
아, 야. 수건도 많아. 어.
사 인용으로 주셨고,
그리고 온수, 냉수.
샤워실 두 개인가?
오, 그러네.
하나.
이야. 아, 여기는
아, 따로따로 샤워할 사람은 샤워하고 볼일 볼 사람은 볼일 보고.
분리. 그렇지. 어, 그렇지.
좋네. 싸울 일이 없겠네. 빨리 나와라. 두드릴 필요도 없고.
어.
이리로 와보세요.
네.
이제 바깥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띠리리리리. 그거 꼭 해야 돼?
따라라라라.
띠리리리리.
이제 문을 쫙 열어보세요.
띠리리리리리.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네, 이렇게 열면
띠리 띠리 띠리리리리
여기 열잖아요. 우리 집 소개하는 것 같네. 여기를 딱 열고
띠리리리리. 뭐 이렇게 깨, <laughs> 뭐 이렇게 부시고 그래요.
뒤에 나가게 되면요.
우와.
쫙 나가게 되면 이 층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
Oh my God.
아까 보니까 계단이 있던 것 같아, 저기.
야, 대박이다.
그래서 옥상을 볼 수 있겠지. 하지 말라고.
띠리리리리.
와, 여기가
야, 이런 집 살고 싶다.
이런 집 걱정하지 마.
야.
내 자식이.
<laughs>
아, 네, 옥상입니다.
옥상, 옥상. 오, 옥상 있어.
옥상에 아무것도 없긴 하지만
와. 야. 그리고 요쪽으로 가면 아까 그 캠핑장이 나와요. 이렇게 산책할 수 있게 쫙 해놨습니다.
딱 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네.
즉석요리, 즉석요리의 대가.
네, 즉석 요리. 그냥 누르면 되는 거.
레인지, 전자레인지 이렇게 하는 거지.
난 이게 꼭 필요하거든. 아, 열리는구나.
어, 전자레인지.
어, 전자레인지 깨끗해요.
어.
아, 좋아. 튀는 거 없이.
그리고 여기 어, 이 이용 수칙이 나와 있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게 다 쓰고 여기 뭐 캠핑 다 쓰고 분리수거장이 따로 있다고 해요. 분리수거장에 딱 하면 되고, 요 바베큐 그릴 요거 화로대 이 관리법들이 적혀져 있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거 진짜 필요한 거예요. 가까이 오세요.
에어컨.
가까이 오세요. 아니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하나, 둘, 셋, 짜란. 이거요. 와이파이. 와이파이 없으면 불안합니다.
이건 좀 너무한다.
<laughs> 와이파이.
이건 어디, 이건 다 어디나 있지.
이거, 이거 있어야 돼요. 이걸 물이 하면, 아, 펜션이니까 갖고 오셔야 됩니다, 물을.
물이 없지, 펜션이라. 그렇지. 어, 물 없습니다.
우와, 아름다운 밤이에요. 어우, 여기 펜션 바로 앞에 한탄강 오토 캠핑장이 있는데 그곳에는 이렇게 조명이 반짝반짝 별빛이 내린다 랄랄랄라. 이 밤에는 또 다른 모습이네요. 저쪽에도 다리 쪽에 조명이 또 딱 들어와 있습니다. 오, 밤에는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풍차! 와, 멋있다. 알프스의 눈 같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루레 이리 요루레 이리 요루레 이리. 자, 연천 세계 캠핑 체험존 재밌어요. 힐링 힐링.